소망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경진 목사입니다. 오늘부터 에스라, 느헤미아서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말 성경과 달리 히브리어 성경에서는 에스라와 느헤미아서는 하나의 두루마리로 묶여 있습니다. 그만큼 두 책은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페르시아의 고레스 칙령에 따라 주전 538년에 첫 유대인 무리가 세스바살의 인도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습니다. 대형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는 고레스 비문은 자신의 정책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는 고레스, 세상의 왕이다. 나는 그들의 백성을 모아 그들의 고향으로 인도했으며 위대한 주이신 마루둑의 명령에 따라 그들로 하여금 기쁨 가운데 그들의 성소를 세우도록 했으니 내가 각성으로 돌려보낸 모든 신이 나의 날의 장고함을 위해 날마다 기원하기를 원하노라. 이 칙령이 에스라 1장 2절에서 3절 성경의 언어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대 민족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지만 이스라엘 주변 민족들로부터 온갖 방해를 받습니다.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짓는 이야기가 에스라 1장부터 6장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 뒤로 한 80년이 지난 주전 458년 아닥사스다 왕제 7년에 두 번째 유대인 무리가 에스라의 인도로 예루살렘으로 귀환합니다. 그의 신앙 개혁 운동이 에스라서 7장부터 10장 사이에 소개됩니다. 자 이제 우리가 읽을 에스라 1장부터 3장의 내용입니다. 1장 내용입니다. 먼저 고레스 칭령이 소개됩니다. 이어서 5절부터 11절은 칭령에 대한 반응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물질로 후원을 해주죠. 특히 9절부터 11절에 성전 기물 목록들도 신비롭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에 의해 치밀하게 포로 귀환이 진행되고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 장은 귀향자 명단과 수입니다. 이 명단은 각계 각층의 사람들이 아름다운 연합을 이루어 포로 귀환을 시작하고 있다고 선포합니다. 명단은 지도자를 시작으로 일반 백성, 성전 봉사자, 족보 없는 사람들, 추가 명단, 짐승과 예물 목록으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특히 족보 없는 이들이 꾸중을 듣습니다. 족보를 잃어버렸다는 것은 그만큼 생활이 나태하고 예언자들의 무수한 외침을 외면했다라는 뜻이겠죠. 3장의 내용입니다. 1장과 2장에서 어떻게 귀환했고 귀환한 무리가 누구였는지를 설명했다면 이제 3장은 귀환의 참목적인 성전 재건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면 에스라 1장에서 3장까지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 제 1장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시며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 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간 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드르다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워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접시가 서른개요, 은접시가 천개요, 칼이 스물아홉개요, 금대접이 서른개요, 그보다 못한 은대접이 사백 열개요. 그 밖에 그릇이 천개이니 금은 그릇이 모두 오천사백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때 세스바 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제2장 옛적에 바벨론 왕느부갓네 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 곧 스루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아와 스라야와, 르엘라야와 모르드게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웨와 르훔과 바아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바로스 자손이 2,172명이요, 스바디아 자손이 3,72명이요, 아라 자손이 7,75명이요, 바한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2,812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사두 자손이 945명이요. 사케 자손이 760명이요 바니 자손이 642명이요 부베 자손이 623명이요 아스갓 자손이 1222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666명이요 비그베 자손이 2056명이요 아딘 자손이 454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98명이요 베세 자손이 323명이요 요라 자손이 112명이요 하숨 자손이 223명이요 깃발 자손이 95명이요 베들레헴 사람이 123명이요. 느도바 사람이 56명이요. 아나도 사람이 128명이요. 아스마웨 자손이 42명이요. 기리아다림과 그비라와 부에로 자손이 743명이요. 라마와 개바 자손이 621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223명이요. 느보 자손이 52명이요. 막비스 자손이 156명이요. 다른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 자손이 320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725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345명이요. 스나 자손이 3630명이었더라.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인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스훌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17명이었더라. 레위 사람은 호다위아 자손 곧 예수아와 간미엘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28명이요. 문지기의 자손들은 살룸과 아델과 달문과 악국과 하리다와 소베 자손이 모두 139명이었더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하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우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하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악국 자손과 하갑 자손과 사물레 자손과 하난 자손과 기댈 자손과 가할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르신자손과 느고다자손과 가스삼자손과 우사자손과 바세야자손과 베세자손과 아스나자손과 무니임자손과 느부신자손과 박북자손과 하그바자손과 할훌자손과 바슬루자손과 무히다자손과 하르사자손과 바르고스자손과 시스라자손과 데마자손과 느시야자손과 하디바자손이었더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자손과 하소베렛자손과 브루다자손과 야알라자손과 다르곤자손과 깃델자손과 스파디아자손과 하딜자손과 보겔렛 하스바인자손과 아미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 9 2 명이었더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아딴과 임멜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조상이 가문과 손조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었더라. 그들은 들라이아자손과 도비아자손과 느고다자손이라 모두 6 5 2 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레 자손이니 바르실레는 길르와 사람 바르실레의 딸 중에 한 사람을 아내로 삼고 바르실레의 이름을 따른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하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방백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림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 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가 4만 2 3 6 0명이요 그 외에 남종과 여종이 칠천삼백삼십칠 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이백 명이요. 말이 칠백삼십육이요. 노새가 이백사십오요. 낙타가 사백삼십오요. 나귀가 육천칠백이십이었더라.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들리되 힘자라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들리니 금이 육만 천 달이기요. 은이 오천만에요. 제사장의 옷이 백 벌이었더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 몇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라. 제 3장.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서 드리려 할세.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루와 여호와의 모든 거룩한 절기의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리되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 여호와의 성전지대는 미쳐 놓지 못한지라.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요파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다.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지 2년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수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릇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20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하매. 이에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간미엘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다 자손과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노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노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리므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